오!
여러분, 오늘 출근 룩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늘색 셔츠랑 베이지 색깔 바지랑 입으면 되게 이쁘거든요. 여러분, 저 진짜 목걸이가 너무 하고 싶은데 이렇게 꼬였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한 번도 못한 건데. 지금 목이 넘나 허전. 여기 있다! 바로 발견!
아, 너무 부었는데. 소주처럼.
소주처럼 흔드시는. <laughs>
짠.
짠! 어우, 더 상큼하다. 이거 봐봐.
오! 살 빠진다 그래.
맛있다.
우리 집에 놓으면 약간 할머니 집 온 느낌?
원래 순대가 초장에 찍어 먹는 거래, 어떤 지역에서.
그래?
나 충격 먹었어.
맛있지? 나? 순대랑 같이.
네. 후식 먹어줘야죠. 아, 이거는 이제 품절 이제 안 하고 올라가겠네. 아쉽다.
처음 먹어보죠? 이거.
이거
맛있어?
와, 이거 위에 뭐야? 너무 맛있네?
아, 싫어.
이 건강 챙기셔야죠, 이제. <laughs>
아니.
참치김밥. 이거는 엄청 매운 거예요. 하나도 안 매워 보이네. 김치.
안녕. 여러분, 저 벌써 봄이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출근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간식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핑크 핑크. 닥터리브 구미 초코볼인데요. 이게 무설탕이어가지고 칼로리도 낮은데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관리하시는 분들도 좋고 저처럼 간식 좋아하시는 분들도 챙겨 다니면서 먹기 되게 좋아요. 여섯, 럭키 세븐! 7개씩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국내 최초 무설탕 초코랑 무설탕 구미젤리의 만남이래요. 국내 최초면은 제가 먹어봐야겠죠? 이게 포도 맛이랑 딸기 맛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포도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까자마자 포도 향이 진짜 많이 나. 초콜릿 안에 젤리가 있으니까 진짜 되게 색다르다. 여러분들도 아실 수도 있는데 쿠팡에서 되게 조금 유명한 초코 구미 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테스트해볼 겸 시켜서 먹어봤어요. 이게 훨씬 맛있어요, 진짜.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겉에는 밀크 초코인데 안에는 이렇게 젤리가 들어있어요. 이게 진짜 무설탕이라고? 젤리에 원래 설탕이 엄청 들어가지 않나? 단백질 3g, 콜라겐이랑 비타민도 들어있대요. 헉, 그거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네. 부천시? 제조원이 부천시야? 헉, 진짜 미치겠네. 다음은 딸기. 나 오늘 딸기니까. 얘는 밀크 초코 향이 좀 더 세. 딸기 향보다. 저는 확실히 포도가 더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고 겉에 코트 입고 갈 거예요. 이 셔츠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더보기에 적어둘게요. 아래는 진짜 편한 바지, 약간 추리닝 같은 슬랙스? 근데 출처를 잘 모르겠어요. 어? 오! 개이득? 뭐야 뭐야? 럭키. 엄청 커.
연어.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도로가 존맛. 여러분, 제가 펜트하우스를 아예 안 보거든요? 너무 소외감 느껴서 속상해 미치겠어, 진짜. 공감하시는 분. 여러분, 은행골은 연어가 미쳤고 의외인 건 계란초밥이 진짜 맛있어요. 왜 내 알고리즘에 요즘 다이어트 브이로그가 엄청 뜨는 거지?
근데 어떻게 이게 3,500원에 이게 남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죠. 83살이라. 할머니가 내가 지금 83살이라.
묵은지 서비스.
아유, 맛있겠어. 이거 이제 셀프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 그리고 너무 덜 익지도 않고. 그리고 막 저기 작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그냥 먹어봐. 아, 진짜 딱 맞아요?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그렇지, 먹어봐.
제가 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시겠네요. 설렁탕집을 하고.
소스가 할라피뇨 소스라는데요? 오. 아, 진짜 나 유튜브 탈퇴할까봐 소스 안 보여준 거야, 지금? 아, 진짜 다시 짜. 처음인 것처럼. <laughs> 진짜 라면 스프 같은 게 묻어있어요. 와, 소스 진짜 맛있다. 와우.
갑자기 그 역생이 한마디가 마침 또 경쟁 업체가.
짜자잔. 짠, 아비에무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 제가 가방이랑 셔츠를 시켰거든요? 요즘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들고 다닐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운동복도 여러 개씩 들고 다녀야 되고 가방이 조금 큰 게 필요했었거든요.
심플한 걸로. 오, 여기를 풀면은 엄청 커져요, 갑자기. 그래서 엄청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크다. 제가 진짜 딱 찾던 가방이네요. 안에 똑딱이도 되게 감성 감성으로 제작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딱 똑똑. 요거 내일 출근할 때 들고 가봐야겠어요. 짜잔. 오. 우와, 옷걸이에 이렇게 오는구나. 오. 여러분, 이거 셔츠 실제로 보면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가방 밑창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먼지가 하나도 안 묻는 그런 재질이네요. 길어 보이게 찍어줄게. 찰칵.
자르는 거 아닌가?
대박.
평양냉면 가위로 안 자르나요?
첫 그걸 찍고 싶어.
괜찮지 않아?
그때 먹은 거랑 또 완전 다른 맛이구나.
아, 그래? 어디가 더 맛있어?
여기 입문하기 좋대.
여기가 더 세네.
아, 그래?
여기 입문하기 좋대.
간이. 아까 표정 안 좋았던 것 치고는 너무 잘 먹는 거 아니니?
근데 뭐 이런 컵을 골랐냐?
이게 감성이야, 지원아. 너는 무슨 이런 컵을 골랐니?
이런 거
<laughs>
야, 니보단 이게 낫다.
예쁘잖아. 이 컵은 뭐야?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쁘잖아.
이게 야, 이게 낫지.
그거보단 이게 나아.
이게 나.
야, 우리 스토리에 투표 올려.
이게 이쁜 거야, 이거 이쁘.
야, 진짜. 노른자 톡할 사람 해보세요.
나.
끝. 감사합니다. 비빔밥.
오늘 같이 정해.
종 안 해요.
네, 짠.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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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애미야 밥이 짜다. 좀 짜다. 그치? 나도 알아 그거.
너 다비치 팬이야? 어.
뭔가 배가 고픈데 가짜 식욕 같아가지고 샐러드. 혹시 진짜 식욕일 수 있어서 비프 추가. <laughs> 비프 추가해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저는 로스트 치킨에 후추를 꼭 뿌려주고 그리고 소스는 땡기는 걸로. <laughs> 너무 맛있다. 순삭. <clears throat> 와, 씨. 지난달에는 이렇게 안 나왔는데? 뭔 차이지? 내일부터 돈을 좀 아껴야겠다. 여러분, 지금 대참사가 일어났어요. 노트북이 안 들어가. <laughs> 어떡하지? 이렇게 들면은 나쁘진 않은데 잠기질 않네. 매우 당황스럽구나. 진짜 월요일 짜증나. 다녀올게요. 어떡해. 먹을 거 엄청 많이 가져왔거든요. 금요일날 뭐 먹었어요? 집 가서?
아니요, 진짜 참고 잤어요.
진짜?
네.
대박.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진짜네. 초콜릿을 먼저 녹이고 먹으니까 맛있네.
음.
먹잘 알인데?
아, <laughs> 어, 인정받았다. 거기 들어가 보니까
이제 만들어 볼게요, 시간표.
아, 맞아요. 요즘 마라탕 땡겨 죽겠어요. 마라탕 너무 먹고 싶어.
지난주도 엽떡, 이번주도 엽떡. <laughs> 비주얼 센터! 약간 오늘 뭐 먹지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여러분, 일단은 향이 좀 별로거든요? 아, 앞접시. 아저씨! 좀 느끼하게 가야겠다. 썸네일 찰칵. 중국 당면부터 먹어볼게요. 그런 배떡 로제, 두찜 로제 이런 로제랑은 완전 다른 맛이에요. 진짜 그 엽떡의 본연의 매운맛을 살리면서 로제가 섞였어요. 이게 오늘 출시가 돼가지고 후기가 별로 없어요. 엽떡 신메뉴가 항상 조금 반응이 안 좋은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소세지. 지난번에는 엽떡에 치즈 추가하니까 너무 맛있었는데 로제에는 절대 치즈는 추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맵기는 딱 엽떡 초보 맛 정도? 초보 맛보다 덜 매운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엽떡 요즘 왜 이렇게 맛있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두찜이랑 배떡 로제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엽떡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엽떡의 본연의 맛을 잃지 않는 신메뉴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는 피드백 잘 반영해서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하신 게 좀 좋은 것 같아서 1.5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아파트를 들어오게 됐고, 그렇게 셋이 살다가 하는 게 모던 패밀리인데 전 시즌을 거의 한 네다섯 번씩 다 봤단 말이에요. 또 화면 안 봐도 될 정도. 원래 다들 뭐 먹으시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너무 그리고
멀었네. 냉장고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래도 챙길 거 다 챙기시네.
친한 친구 아버님이 양봉하셔가지고
계속 먹을수록 맛있네.
그래가지고 점심 먹으러 갈 건데 좋아하는.